맛있는 음식은 다 내 거야. 하하. 아, 감기 독하네. 엄마, 나 전복죽 해줘. 이거 아직 뜨거운데 어떻게 먹으라고? 호호 불어서 먹여줘. 음, 음, 음. 빨리 나아야 돼서 어쩔 수 없이 먹는 거다. 약 먹고 자야겠다. 엄마, 나 루돌프 분장했는데 귀엽지? 크리스마스에는 케이크 먹어줘야지. 케이크랑 핫초코 조합은 못 참지. 산타 할아버지한테 앞으로 더 맛있는 거 많이 먹게 해달라고 소원 빌어야지. 엄마, 나 어때? 나는 스프에는 관심 없는데. 와, 진짜 맛있겠다, 엄마. 포크 빨리 좀 줘. 와, 와, 엄마 오늘 합격. 이제 입 닦아줘. 엄마, 여기 보쌈 입에서 살살 녹는다고 하던데. 보쌈 식겠다. 빨리 줘, 빨리. 뭐하는데 김치에 싸줘야 맛있게 먹지. 아, 맛있긴 한데 매워 죽겠다. 엄마 빨리 안 닦아주고 뭐하는데. 엄마, 냉면은 겨울에 먹어야 제맛인 거 알지? 와, 역시 자만추는 기본이지. 우와, 머리 깨지게 시원하네. 음, 먹고 나니까 좀 춥네. 따뜻한 거 먹으러 가게. 빨리 입 닦아줘.